다음과 같은 생각이 널리 퍼졌던 시기에 사회 현상으로 볼 수 없는 것은 그랬어요. 생각이 시기입니다. 시기. 어떤 시기냐? 그 당시의 사회 현상 그랬는데 부모와 자식 간의 정과 도리는 이거 보세요. 부모 자식 간의 정이나 도리는 차이가 없다. 그런데 뭐가 차이가 있느냐? 부모 살아있을 때 봉양하는 문제, 죽은 뒤에 제사 지내는 문제에서 딸은 배제된다. 그러니 어찌 아들과 딸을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느냐? 토지와 노비는 재산인데 아들하고 딸을 동등하게 줄 수 없다. 이거야. 남녀의 차별을 강조하고 있죠. 차별이 생겼으니까 이건 언제적 얘기입니까? 아하, 몇 세기 이후다? 조선 십칠 세기 이후다. 왜란 호란 이후입니다. 알겠죠? 그래서, 그래서 그때의 사회현상은 뭐냐? 예, 적장자가 주로 제사를 주관하고 있다. 맞습니다. 알겠죠? 차별적인 그런 가부장적 사회, 아버지 중심의 사회, 큰아들 중심의 사회, 그죠? 예. 그 다음에 친딸은 양자보다 상속재산이 더 많아졌다. 안 되네요. 틀렸어요. 촌락 내에서 같은 성씨 집단 거주가 확대되었다. 혼인 관행이 처가살이에서 시집살이로 바뀌었다. 족보는, 족보에서 자녀는 남녀 순으로, 순서입니다. 순서. 남자를 우대했단 말이야. 전부 다 차별적인 것들인데 아닌 것 이 번이에요. 그래서 틀린 것이니까 답은 이 번입니다. 시기가 언제라고? 십칠 세기 이후에는, 알겠어요? 이런 차별이 일반화되고 그 이전에는, 십칠 세기 이전에는, 알겠죠? 이렇게 남녀 차별이 별로 없었다라고 해야 됩니다. 그렇다고 남녀가 똑같진 않았어요. 여전히 남성이 우대됐지만 그나마 십칠 세기 이후에는 아주 그냥 여성, 여성을 차별적으로 짓밟았다. 이런 얘기죠.